안녕하세요. Gapyeong Fact 남영삼 편집장입니다. 오늘은 지방언론, 지역언론의 길을 묻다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항상 같이 하는 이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아, 아, 이제 주민소환제가 끝남으로 인해서 조금 한가한 일주일을 좀 보냈죠.
음,
아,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 동안 이제 지역 언론의 그동안 이제 앞으로 나갈 방향 문제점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보고 많은 얘기를 나눴는데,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어, 지역 언론이 왜 괴물화가 되었는가, 왜 지역 주민과 융합하지 못하는가, 이런 문제를 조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음, 음, 네,
아, 지금 뭐 저희 우리 지역도 마찬가지죠. 지금 한 언론이 얼마 전에 그 상천 테마파크 관련해서 그 문제가 발생했었는데, 예, 예.
음, 네, 엔젠입니다. 네.
왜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는 걸까요?
음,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상가 번영회, 조정 번영회장, 이한수 회장의 인터뷰를 통해서, 어, 허위 사실로 명예훼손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그것이 우리 지역 전체의 언론이 권력화되고 있는 그 반증이란, 반증의 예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조금 더 되짚어 보면 우선 그, 어, 마녀, 마녀 사냥식의 보도, 그렇죠?
그렇죠.
뭐 신상을 털거나 약점을 캐고 뭐 이런 게 많이 만연해 있죠.
예. 아, 그 취재 과정 중에 무슨 그 우리가 함정 수사하듯이 뭐 함정 취재를 한다, 뭐 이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네. 어, 네, 그게, 어, 일종의 취재 기법처럼, 음, 뭐 고, 당연한 듯한 이렇게, 예, 인식을 가지고 계시는 것들을 듣고 조금 사실 좀 놀랬죠.
예, 예, 예.
그래서, 어, 지금, 어, 이런 신상 털기, 약점 캐기 같은 보도 행태는 당연히 이건 없어져야 될, 네, 관행입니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어, 이한수 회장뿐만 아니라, 어, 저희 지역에 최근에 <clears throat> 이 불법 건축물과 관련해서 가평에는 불법 건축물이 좀 많습니다.
예. 그렇죠.
뭐, 네, 네, 네.
오래된 건물들 이렇게 옆으로 확장이 되거나 이러면 다 불법이죠.
네. 그래서 불법 건축물은 당연히 뭐 불법이고요. 또 그것을 행위하는 것은 또 위반, 법 위반이기 때문에 당연히, 당연히 근절돼야 되지만, 이런 불법 건축물이나 뭐 그 특히 저희는 뭐 북한강을 끼고 있기 때문에 네, 환경오염 관련해서, 어, 이 위반 사항을 통해서 이제 그 금품을 요구하는 사례들이 좀 발생되고 있고요.
예. 환경오염과 관련. 음, 예.
그렇지 못, 금품을 요구했을 때, 예, 대가가 일정 부분 돌아오지 않으면 기사를 통해서 폭로를 하겠다고 하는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어, 간간히 좀 제보가 들려오고 있고, 이런 제보에 대해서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에, 이 제보자들은 저희에게 제보는 하시는데 이것을, 음, 뭐, 이제 좀 두려워하시죠.
아, 그렇죠. 예. 공론화 시키거나 딱, 어, 그렇죠.
네.
항상 두려움에 있으셔서 그게 문제죠.
네네. 물론 이제 불법 건축물은 반드시 이건 불법인 것은 사실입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또한 뭐 고소고발을 통해서 겁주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런, 어, 언론이 예, 지역의 현안뿐만 아니라 개인의 약점들, 뭐 신상을 털어서 뭐 명예를 훼손하거나 뭐 겁을 주거나 또는 뭐 금품을 요구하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만연해 왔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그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기사를 써버리고 어떤 이제 특정인들이 공격을 받는 상황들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죠.
네. 음. 음, 뭐 그렇습니다.
예.
네네.
이것들이 왜 이렇게 꾸준히 발생하게 되는 또 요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자면 이제 뭐 타 지역들 보면 어 시군 공무원 노조들이 앞장서서 이런 그 불법을 저지른 언론사의 그 출입을 통제한다거나 그 홍보비 집행을 막는데, 가평은 사실 그런 것이 없죠.
없습니다. 이게 뭐 제도적인 장치가 거의 없고요.
예, 예.
뭐 이, 일정 부분 있는 건 있, 있는 부분이 있긴 한데 <laughs> 좀 유명무실하죠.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언론사 작년 이천이십 년도 광고비 집행 계획 안에서 그 집행 제외 기준을 좀 봤거든요.
음, 음, 네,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뭐 일 년 미만의 언론사라든지, 그다음에 신문 발행이 일정하지 않다, 또는 뭐 엠바고 위반 등 이제 취재 활동에 대해서 기본적인 윤리를 어긴 언론사, 또 최근 이 년 이내에 이제 군과 관련해서 허위 과장 보도를 해서 민형사 소송을 당했거나 또는 언론중재위원회 정정보도 등이 나온 언론사가 또 광고비 집행에 제한이 되고요.
네, 음, 음,
또 하나는 이제 출입기자 및 언론사 등이 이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 일으키거나 이제 무리한 광고 요구 또는 금품 요구 등이 등의 이제 청탁금지법이죠.
음,
거기에 이제 엮여 있으면 이제 한 이 년 동안 광고비를 못 받게 되는데, 그 아까 말씀하신 엔지엔 뉴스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일월인가 그 명예훼손건으로 지금 삼백만 원 벌금이 일 심에서 확정이 되어 있고 지금 항소를 한 상태죠.
맞습니다. 네, 네, 네. 음, 음, 맞습니다. 네. 오히려 예, 항소를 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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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되면 군에서 광고비 집행이 조금 제한이 돼야 될 텐데, 그 이유도 보면 그 광역 장사시설에 대해서 홍보 영상비라든지 올해 군정 홍보 영상을 찍는 그런 비용들이 됐고, 확인해 보니까 올해 봄까지도 계속 광고비가 집행이 되고 있는 걸로 확인됐죠.
음, 맞습니다. 네, 네. 네, 뭐 지금까지 계속해서 보도자료가 나가고 있고요.
네.
어, 군정 홍보비가 지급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군에서조차 확실하게 이런 자세를 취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 지역 언론들의 병폐가 끊임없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맞습니다. 이게 어, 그 언론의 <clears throat> 운영 부분을 군의 홍보비가 많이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 언론들은 군과 어, 유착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럼으로써 또 일반 국민들의 눈과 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 군정에 반하는 주민들에 대해서 어, 좀 마녀 사냥을 하는 듯한 것이 좀 반복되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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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이게 그럼 이제 앞으로 내년에 이제 우리가 계속 지방선거랑 연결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이 지방선거랑 지역 언론의 보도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게 민주주의의 선거는 꽃이기도 하고, 어, 그 후보들의 각각의 장점과 단점을 정확하게 보도해줌으로써, 그쵸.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음, 음. 그 검정 절차를 밟아야죠. 네, 네.
검증 절차를 밟음으로써 그 지역 유권자가 올바른 그 후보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데, 오히려 이렇지 못한 경우가 꽤 많죠.
음. 그 맞습니다. 지금 가장 문제가 사실은 근원적인 문제가 거기서 출발한다고 봐야겠죠.
네.
네, 그래서 선거 시즌에 언론들이 선거에 개입을 해서 어, 특정 후보를 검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떡값을, 네, 떡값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밀어주기. 예. 예.
그래서 떡값의 그 금액에 따라서 뭐 잘 봐주기도 하고 뭐 좀 비판 기사를 쓰기도 하고 이런 관행들이 오랫동안 진행돼 왔거든요.
그거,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와 상관없이 지, 지역 언론들은 그 후보와 관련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되고, 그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그 지역 유권자들의 그 어떤 공통된 의견이나 그런 여론들을 후보자에게 전달함으로 인해서 이게 또 어떤 후보들의 또 공통된 공약이 될 수 있는 이런 그 소통의 창구가 되어야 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사실은.
음. 음. 그 맞습니다. 뭐, 뭐 토론회를 개최를 한다든지, 에, 그리고 어, 주민들의 요구사항을 그 잘, 어, 이렇게 융합해서 어, 대안을 제시하고 방향을 제시한다든지 이런 역할을 하기보다는 어, 특정 언론, 언론이 특정 후보와 유착되는 관계.
네. 네.
그래서 그 후보가 군수가 되거나 뭐 선출직이 되면 나중에 또 이권을 뭐 개입할 여지를 발생시키는 부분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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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권언유착이라고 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죠. 그래서 공직선거법에도 이렇게 정, 그 막 정확한 보도를 위해서 몇 가지 조항들이 있더라고요.
음,
찾아보니까 공직선거법 팔 조에는 이제 공정보도의 의무가 있고, 구십육 조에는 허위 논평 보도 금지의 조항이 있고, 또 구십칠 조는 방송신문의 그 선거에 대한 불법 이용 행위 등을 금지하고 있고, 구십팔 조에는 선거 운동을 위해서 특정화된 이제 방송을, 방송의 이용을 제한하고 있고, 또 이백오십사 조에는 선거운동기간 이전에 규정 이외 방법으로 선거운동에 개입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음.
이런 걸 좀 잘 지키면,
이, 맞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음, 규정을 엄격하게 적용하기가 좀 쉽지 않은 부분도 사실 좀 있습니다.
음, 예, 예.
좀 더 좀 보완되어야 될 부분도 있고요.
예.
네.
그래서 그 선거와 관련해서는 지역 언론들이 그 보도를 할 때 이제 편견과 이해관계를 좀 배제하고, 이게 그런 거죠.
음.
지역 정서 기대기. 음. 이 지역은 어떠니까 어떤 후보가 유리하자, 이런 보도보다는 아, 각각의 후보가 이런 공약을, 이런 장점이 있으니 충분히 알려주는, 그래서 편견과 이해관계를 좀 배제하는 이런 게 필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역주의를 좀 타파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지역 정서라는 것이 분명히 현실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까?
예.
어, 그래서 가평은 또 지역의 범위가 워낙 넓다 보니까 그래서 가평읍과 뭐 상조정면, 청평 이렇게 좀 지역의 편차가 분명히 있고요.
예.
정서가 따로 존재합니다.
예.
이런 것에 기대어서 그걸 좀 악용하는 듯한 이런 모습들이 좀 많이 자행되어 왔습니다.
예. 그래서 그 지역 언론 자체가 스스로 자정하면서 저 균형 보도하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유권자에게 정확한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게 바람직한 방향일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맞습니다. 사실 저희 가평 팩트도 그 부분에서, 어, 이제 특정 언론에서 저희를 낙인 찍기 하고 좀 양몰이하는 듯한 이런 모습이 많이 지속되어 왔습니다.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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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들이 또 그렇게 많이 인식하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어,
네, 저희가 어, 특정 후보의 뭐 사조직이다.
어. <laughs>
아, 그리고 특정 정당의 에, 특정 정당이 의도적으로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만든 언론사이다. 뭐 이렇게들 해서 어, 저희를 낙인 찍고 뭐 이렇게 양몰이해서 어, 옳은 후보를 제대로 검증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저희가 어떤 어, 특정 정치 의도를 가진 음해 세력처럼 이렇게 규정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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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에서는 법적 조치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쵸, 예.
네.
그래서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제 선거 기간이 들어가면서 이제 저희는 철- 철저하게 이제 후보들을 검증할 것이고요.
네.
이 검증된 자료를 바탕으로 주민들께 충분히 이런 자료들을 제공해 드림으로 인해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clears throat> 올바른 후보를 선택하는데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언론이 되도록 저희는 노력하겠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이런 지역 언론들의 이런 횡포, 문제점들을 조금 해결하기 위한 대안들이 에는 또 뭐가 있을까 고민스러운데요.
일단 뭐 가장 첫 번째는 제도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도적인 조치가 이루어져야겠다. 그래서 저희 가평군에는 현재 이 언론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조례가 없습니다.
예. 아,
그래서 조례를 빨리 제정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네.
그, 뭐, 있다면 그 언론에 대한 광고 홍보비 집행에 대한 어떤 규정 정도?
네, 내부 규정이죠.
근데 내부 규정인데 그것조차도 이제 집행계획에 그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것들이 저 얼마 전 행정사무감사에서 지적이 되었고, 예, 그래서 그 얼- 지역 언론에 대한 그 조례를 개정함으로 인해서 언론들이 공정한 보도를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 취재나 <clears throat> 보도 활동의 자유가 좀 더 보장되는 좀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조례를 제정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보완해서 어, 장치를 만들어야겠지만 지금 현재 가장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것 중에 군정 홍보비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 군정 홍보비는 말 그대로 홍보비인데 어, 그 홍보비가 여러 역할로 쓰이는 건 사실입니다.
예,
그러나 본질에 맞게끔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 언론을 이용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군이 자체적으로 홍보팀을 운영하고 있고 영상팀을 따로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뭐 장비도 굉장히 우수하게 가지고 있고요.
그 제가 한 가지 좀 궁금했던 게 작년에는 그 영상팀에서 항공 촬영용 드론이라든지 이걸 한 천오백만 원인가 이천만 원을 집행하면서 작년에는 군정 홍보 영상을 외부에 주지 않았거든요. 근데 올해 다시 이제 외부로 이제 외주로 주는 형태가 돼버려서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 금액은 사실 저희가 지금 정확하게 자료를 받지 못해서 정확한 금액은 아니지만 약 천오백만 원 정도의 영상 장비를 예, 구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군정 홍보, 홍보비는, 어, 군이 직접 요즘은 뭐 여러 에스엔에스나 뭐 워낙 그 툴들이 많기 때문에 군이 좀 더 아이디어를 내서 직접 홍보를 하는 것이 맞죠.
예, 그럼요. 예,
맞고 언론은 그 부분에 대해서 군정에 대해서, 어, 비판하거나 대안을 제시하거나 이런 방향으로 가는 것이 언론의 본래 기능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 언론의 취재를 바탕으로 또 군정에서 그거를 홍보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면 그 가평은 조금 그런 게 좀 군정뉴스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긴 한데 거의 조회수도 별로 없고, 근데 타 지역들을 보면 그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엄청난 효과를 누리고 있는 지역들이 많거든요.
음, 그렇죠. 네.
특정 그 특산품을 광고한다거나 또는 그 지역의 현안과 그 해결책들을 같이 논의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많은데 가평은 좀 그런 게 약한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그 언론의 본래의 기능과 그리고 군의 발전과 홍보를 위해서, 군정의 홍보를 위해서 균형적인 발전적인 협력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예.
어, 그리고 이제 조례에는 반드시 또, 어, 이 처벌 규정과 상벌 규정이 명확하게 좀 명시가 되어야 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야지 그 취재를 통해서 어, 누구를 음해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사라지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방송심의 규정이 있고 뭐 언론과 관련된 여러 뭐 윤리 강령뿐만 아니라 뭐 상당히 많은 제도적인 장치가 있긴 합니다.
예. 예. 예.
저희 군도 빨리 이, 이런 부분들을 좀 벤치해서, 어, 조례를 만드는 것이 음, 여러 이런 그 설왕설래가 없어지는, 음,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렇죠. 아.
네.
어, 저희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이게 다 되는 건 아니고요. 그렇죠?
음,
앞으로 이제 이런 지역 언론들이 올바른 보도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지역에서 자생하고 더 힘을 기를 수 있게 서로 노력하지 않으면 자꾸 권언유착으로 나쁜 길로 빠지기 때문에 좀 그 자정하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내년 선거의 시즌이 지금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벌써부터 그, 어, 언론을 중심으로 해서 이미 여러 이런 괴소문들, 그리고 이제 특정 후보에 대한 음해성의 이런 소문들도 벌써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부분을 또 제보받고, 금품 선거를 당연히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깨끗한 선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언론으로서는 그런 기능을 충분히, 예, 담당해야 된다.
예.
뭐 이렇게 저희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네.
저희는 내년 지방선거까지 그 후보들의 자질을 정확히 검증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의 부족함 많이 질타 주시고요. 어, 저희에게 많이 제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이상 가평팩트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